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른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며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어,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강제로 깨워서 온 건 아니고. <laughs> 저는 어, 뭐 하진이도 그렇고 하늘, 전 누, 다 새벽 기도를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이들도 그런 마음은 있지만 뭐 강제로는 안 되고요. 근데 하진이한테도 물려주고 싶은 게 믿음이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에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아무래도 새벽을 깨우는 일인데, 뭐 학생이니까 이제 학생 됐어요 오늘. <laughs> 음, 뭐 가서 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내한테 가서 졸아도 돼. 그래서 어, 더 중요한 게 뭔지를 분명히 알고 새벽에 이 아이가 어, 새벽을 쌓다 보면 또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도 있고요. 뭐 그냥 좋은 습관을 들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어, 여덟 살부터 새벽기도 나가야 돼 이랬는데 그렇다고 뭐 억지로 끌고 나올 수는 없잖아요. 오늘도 지, 자기가 일어나서 가겠다 그래서 데리고 나왔는데 교회가 믿음을 중심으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우리 교회 젊은 사람들도 많고 아이들도 많은데 아, 좀 세대가 쉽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켜나가기가. 그러기 위해서 더 믿음의 좋은 습관들을 길러주는 것이, 지금 아이들도 뭐 성경 쓰기도 하고 같이 또 뭐 중학생인데도 벌써 완, 완필한 친구들 단 두 명 있고, 이런 믿음의 습관들, 좋은 습관들을 자꾸 길러줘서 아이들이 스스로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현실이 그렇지 못한 게 좀 마음이 많이 아프고, 그래도 어떡하든 어, 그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일을 우리 자녀들이 어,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억지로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 특히나 어린 아이들에게는 좋은 습관을 길러줘야죠. 성경을 읽는다든가. 유대인들은 늘 그렇게 했어요. 어, 자녀들을 교육할 때. 어, 어렸을 때는 뭐 책에다 꿀을 바르기도 하고 성, 성서에다 성경인지 그 뭐죠? 그, 어, 그런 코란 말고 뭐예요? 그 유대인의 교육서가 있는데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거기에다 발라서 아이들이 그 책을 사랑하게 하고 아주 아기 때는, 그리고 조금 이제 글씨를 읽을 수 있을 때문에 외우게 하고. 그런데 그게 어렵 쉽지 않죠. 귀찮은 일일 수도 있는데 어, 그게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든 해, 하려고 하죠. 음, 그렇게 함께 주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일들을 해 나가야 됩니다. 게으르, 게을러지면 안 돼요. 어, 뭐 신앙이 노력으로 되는 것, 믿음은, 구원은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의 신앙은 노력하고 또 갈구하고 갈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아, 마음의 죽음과 같은 고난이 오죠. 죽음, 이 바울에게 죽음의 고난이 옵니다. 어, 변덕스러운 무리들이라고 이제 다른 성경엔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변덕스러운 무리들이 충, 무리들을 충동하니. 그러니까 이 신앙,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인 것 같은데 늘 왔다 갔다 하는 족속들인 거예요. 이 말에 흔들리고 저 말에 흔들리고. 신앙은 변덕 부리면 안 됩니다. 그냥 내 길을, 주님의 가시는 그 길을 다 꼿꼿이 걸어가는 것이 믿음이고 신앙이에요. 근데 너무 사람의 소리에 흔들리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그 작은 소리 하나에도 견디지 못하고 어, 화가 분이 어, 열불이 나잖아요. 그, 이런 것들이 누굴 사람을 믿음의 사람을 죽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변덕스러운 그 무리, 무리들에게 충동해서 바울, 바울에게 악감정을 품게 하는 거예요. 나쁜 마음을. 교회도 그런 일들이 많죠. 어, 물론 목사님들이 잘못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말을 하기도 하고 선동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어, 바르게 가는 것에 있어서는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고 내 뜻에 맞지 않고 내가 불편하다고 해서 그것을 말하고, 그래서 그 다른 사람에게조차도 목회자에 대해서 악감정을 품으면, 나쁜 감정을 품게 되면 어떻게 되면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들려지지 않아요, 절대로. 그 들려지지 않으니 어떻게 해요? 더 비난하게 되고, 말씀이 없으니까, 생명이 없으니까 변덕스러워진단 말이죠. 근데 결국 그렇게 돼서 악감정을 품게 되고 바울을 어떻게 해요? 의식이 이를 정도로, 이렇게 표현해요. 의식이 이를 정도로. 그러니까 죽은 것 같은 이라고, 죽은 줄 알았다 이랬잖아요. 그만큼 때려요, 바울을. 죽을 만큼. 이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어, 마음이 변하고 더 심지어 악감정을 품고 죽이기까지 때린단 말이죠. 그러고선 떠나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뭐 또 주먹으로 때려요, 때리는 거예요. 말로 얼마나 많이 때리고, 말로 얼마나 많이 상처 주고. 근데 그러고 나서 시외로 끌고 나서 버리죠. 버렸을, 그리고 그 제자들이 둘러섰다 그랬어요. 이곳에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받은 자들이 이제 바울의 제자들이 되는 거죠. 제자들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 그들을 둘러섰어요. 사실 늘 예수님을 제, 베드로가 부인하는 이유도 선동하는 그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 해할까 해서 예수님을 무서워서 그 예수님을 부인했거든요. 이들 제자들 보세요. 바울을 두들겨 팰 정도로 지금 분노해 있단 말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가운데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바울을 둘러쌌다. 왜 두들겨 맞을 때까지 가만뒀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들이 없을 때 두들겨 맞았는지 그런 상황은 잘 모르겠으나 그렇게 쓰러져 있는 바울 곁에 둘러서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 뭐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성경 해석자들 어떤 분들은 바울을 데려다가 장사 지내려고 그랬다 이런 사람도 있고, 제가 볼 땐 기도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쨌든 둘러서 있는데 바울이 깨어나죠. 깨어나서 어떻게 해요? 성으로 다시 들어갔다 이랬어요. 어, 왜 성으로 들어갔을까를 조용히 묵상하는데 아마도 보따리 싸러 간 건 아니고 제자들에게, 자기 제자들에게 이곳에서 잘 머물면서 이제 떠나야 하니까 좀 그들의 마음을 다시금 다잡아주고 어, 세워주기 위해서 아마도 들어갔다가 어, 바나바와 함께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또 어, 떠나게 되죠. 더베라는 곳으로 가서 그 복음을 그 성에 전하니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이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뭐 전하면 무조건 제자들이 생기면 얼마나, 지금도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제자라고 표현한 것은 그런 뜻입니다. 성령의 임재가 있고 그들과 함께 죽고자 하는, 주님과 함께 죽고 살고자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생겨나더라는 거죠. 어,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냥, 그냥 왔다 갔다 그냥 습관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신앙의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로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될 때 죽을 수 있는, 그리고 주님과 함께 가야 될 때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제자, 증인들이 반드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 제자를 삼고 이제 다시 거꾸로 어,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 원래 지금 흘러왔던 그 길을 다시 거꾸로 돌아갑니다. 어, 쉽지 않은 길입니다. 주님 그 길을 가는 것은 쉽지 않은 길인데 바울은 그렇게 죽, 죽도록 두들겨 맞고도 다시 일어나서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신앙이 그런 거죠. 실망하고 좌절하고 또 낙심하고 넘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일어나서 기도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리고 붙들려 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들 실망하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다시 일어나 또 오늘도 걸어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그러니까 돌아가서 이제 자기가 세웠던 그 교회들에게 방문해서, 그러니까 잠깐 다시 돌아가서 그들에게, 왜냐하면 이제 떠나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더 먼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언제 볼지 모르고 아예 못 볼지도 모르는 사람, 왜냐하면 어디 가서 죽을지 몰라요. 언제, 뭐 당장 내일 다른 성에 가서 복음 전하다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바울은 그런 마음으로 어, 그들에게 가서 그들을 굳게 해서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이와 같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해주죠. 그러고 떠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마음은 늘 이런 거예요. 당장 사라져도, 어, 여러분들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황이 와도 굳건히 믿음으로 서 있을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세상에 나가 살아야 하니까 어, 항상 여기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곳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온전히 서기를 바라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목자의 마음입니다. 목사의 마음이에요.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지, 자원하, 지원하는, 어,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기고 승리하십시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 그런 믿음만 굳건히 서 있으면 아, 넘어져도 괜찮아요. 쓰러져도 괜찮아요. 어, 잠깐 괴로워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잊지 마세요. 내 안에 주님 계심을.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 마음에 우리가 담겨져 있음을 꼭 잊지 마시고 늘 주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을 구하고 갈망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